우리에게 설과 추석 명절이 있는 것처럼요, 예수님이 살았던 유대인들에게는 유월절이라는 명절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 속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볼 이야기는요, 유월절 명절의 육 일, 육 일 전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요, 베다니에 가셨습니다. 베다니는요, 우리 지난주 함께 여행을 떠났던 나사로가 있는 곳이에요. 예수님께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 나사로는 여동생인 마르다와 마리아와 함께 베다니라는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베다니에서요, 예수님을 위한 잔치를 했습니다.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앉아 있었어요. 그때 마리아가 아주 비싼 향유를 가져왔습니다. 향유란 향기로운 냄새가 나는 기름이에요. 당시에는 몸을 꾸미기 위해, 그리고 냄새나는 걸 없애기 위해, 그리고 귀한 손님을 위해서 등 아주 다양하게 향유를 썼습니다. 그렇다면 마리아는 향유로 무엇을 했을까요? 마리아는 향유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발에 붓고 그 발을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아 드렸어요. 그러자 향유의 향기로운 냄새가 집에 가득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 최선미 선생님과 말씀 퀴즈로 푼 적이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는 몇 명이었죠? 허, 맞아요. 우리 채 맞아요. 열두 명이었는데 예수님의 열두 명의 제자 중 한 명인 가룟 사람 유다라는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 유다는요, 얼마 후 예수님을 배신할 사람이었어요. 어째서 이 비싼 향유를 가져다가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았느냐 꾸짖으면서 말했는데, 유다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그가 도둑이었기 때문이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뭐라 하지 말고 이 여자를 가만히 두어라. 나의 죽음을 위해 그것을 간직하게 해라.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이 여자를 가만히 두어라. 나의 죽음을 위해 그것을 간직하게 해라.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죽음에 관해 말씀하신 것이에요. 예수님은 자기의 죽음에 대해 알고 계셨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고 그 머리카락으로 정성스럽게 닦은 예수님의 발은 얼마 후 흙과 피로 더러워지게 되고 예수님의 발에는 커다란 못도 쾅쾅 박히게 됩니다. 예수님의 발이 흙과 피로 더러워지고 커다란 못도 박힌 채 예수님이 죽으신 것, 예수님이 병에 걸려서도 아니고 나이 때문도 아니고 나의 죄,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우리 한 글자니까 한번 따라 말해 볼게요. 죄, 죄. 잘 말했어요. 죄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생각, 말, 행동이 죄예요. 거짓말을 하는 것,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치는 것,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죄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죄에서부터 구해 주시기 위해 이걸 두 글자로 구원이라고 했는데요. 이것도 한번 따라 말해 볼게요. 구원, 구원. 잘 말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죄로부터 우리를 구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의 죄를 완전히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서 이 예수님을 믿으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서 살 수, 살 수 있게 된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의 이야기와 하나님의 약속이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우리 같이 외웠던 이월 암송 말씀처럼 이것을 네가 믿냐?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예수님을 반드시 믿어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인 천국에서 사는 우리 유치부가 되기를 바랍니다.